안녕하세요. 저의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역대 가장 매혹적이고 매력적인 트로트 여성 가수 탑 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로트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음악 장르로서 우리나라 대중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 가수들은 아름다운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높여왔죠. 이번 영상에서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독보적인 외모와 무대 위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은 최고의 트로트 여성 가수들을 엄선했습니다. 과연 어떤 가수들이 이 명단에 올랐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김나희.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장르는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김나희라는 이름이 있다. 김나희는 특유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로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은 젊은 트로트 가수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경연 무대를 통해 실력을 입증하며 이름을 알렸다. 특히 예능감과 노래 실력을 겸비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단순한 무대 위 가수 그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김나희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아내며 다양한 세대의 귀를 사로잡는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힘차며 특유의 리듬감과 감정 표현력이 뛰어나 감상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라이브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단단한 팬층을 구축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김나희는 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주목받는다. 여성스러우면서도 강인한 이미지, 그리고 전통 의상과 현대적 패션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스타일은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한다. 이러한 비주얼과 퍼포먼스는 그녀의 음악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준다. 김나희는 젊은 팬층뿐 아니라 중장년층 사이에서도 고른 인기를 얻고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특히 그녀는 트로트가 올드한 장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보다 넓은 세대와 감성의 교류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현재 김나희는 활발한 음악 활동과 함께 방송 출연, 공연 등을 이어가며 다방면에서 존재감을 확장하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그녀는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김나희라는 이름은 결코 빼놓을 수 없을 것이다. 구 위는 김희영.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꾸준한 활동을 이어온 김혜영은 단순히 경력이 많은 가수를 넘어 한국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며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중요한 인물이다.
그녀는 수십 년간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하며 깊이 있는 음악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트로트의 근본적인 감성과 멜로디를 고스란히 담아낸 곡들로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감동을 선사한다. 김혜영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녀의 목소리에 있다. 따뜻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색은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자연스럽게 감정을 이끌어낸다. 과장되지 않고 절제된 창법은 오히려 더욱 진한 감동을 주며 트로트 특유의 애잔한 정서를 정확히 표현해낸다. 이와 더불어 그녀는 무대 위에서 화려함보다는 진정성을 담은 무대 매너로 관객에게 편안함과 친근함을 전달한다. 비주얼 면에서도 김혜영은 소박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화려한 치장보다는 담백한 스타일을 고수하며 오랜 세월 함께해온 듯한 친근한 느낌을 준다. 이러한 모습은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어머니 혹은 누이 같은 편안한 존재로 다가가며 폭넓은 호감을 얻고 있다. 음악 외적으로도 김혜영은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지키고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왔다. 다양한 방송 출연과 무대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정통성과 아름다움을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의 깊은 매력을 다시금 인식시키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다. 그녀의 활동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하나의 음악 장르를 지키는 문화적 사명감으로까지 평가받는다. 김혜영은 화려하지 않지만 꾸준하고 묵직한 걸음으로 트로트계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다져왔다. 그녀가 선사하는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의 마음에 깊이 남을 것이다. 전통과 감성, 그리고 사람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김혜영의 무대는 언제나 그 자체로 아름답다. 팔 위는 김연자. 한국 트로트의 역사에서 김연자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다. 데뷔 이래 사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무대를 지켜온 그녀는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위상을 가진 인물이다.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가요사의 한 축으로 남아있으며 수많은 후배 가수들의 롤모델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평가받고 있다. 김연자의 대표곡 중 하나인 아모르 파티, 아머 파티는 그 어떤 설명 없이도 대중의 귀에 익숙한 명곡이다. 이 노래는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며 그녀의 인기를 다시금 상승시킨 곡으로 트로트가 세대를 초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다. 특유의 강렬하고 폭발적인 성량, 그리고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강한 톤의 목소리는 그녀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명확히 드러낸다. 무대 위 김연자는 언제나 우아하고 강렬하다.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 고혹적인 화장과 의상, 절제되면서도 힘있는 제스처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클래스 그 자체임을 입증한다.
오랜 경력에서 나오는 노련한 무대 장악력과 여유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녀가 왜 오랜 시간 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는지를 자연스럽게 증명한다. 김연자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끌어올린 선구자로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보다 넓은 대중과의 소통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국내뿐 아니라 일본 등 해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트로트의 세계화에 기여한 인물로도 평가받고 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엔카 가수 김연자로 큰 사랑을 받으며 독자적인 팬층을 형성해온 바 있다. 김연자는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후배들에게는 영감을, 대중에게는 위로와 즐거움을 전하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가수 그 이상으로 시대를 넘어 꾸준히 빛을 발하는 한국 음악계의 살아있는 전설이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서 김연자는 언제나 현재 진행형 위 아이콘이다. 칠 위는 김다현. 김다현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가수 중 하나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오디션 무대를 통해 실력을 인정받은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김다현의 가장 큰 무기다. 어린 나이에서 나오는 싱그러움과 동시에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녀의 창법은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젊은 감각으로 세련되게 재해석되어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무대 위 김다현은 자신감 넘치고 생동감이 가득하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언제나 활기차고 밝으며 전통적인 한복부터 현대적인 무대 의상까지 폭넓게 소화하는 패션 감각 또한 주목할 만하다. 순수함과 성숙함이 공존하는 그녀만의 이미지 덕분에 무대 위에서 풍기는 아우라는 또래 가수들과 차별화된 독특한 매력을 선사한다. 김다현은 아직 데뷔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시장에서 빠르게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다. 다양한 방송과 무대 경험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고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며 폭넓은 지지를 얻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관계자들 또한 그녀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다. 김다현은 단지 어린 가수라는 수식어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 트로트의 흐름을 이끌어갈 주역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전통을 잊지 않으면서도 시대에 맞는 스타일을 제시하는 그녀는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다. 김다현의 무대는 늘 기대를 모은다. 그녀가 가진 열정과 실력, 그리고 진심은 앞으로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한국 트로트의 다음 세대를 이야기할 때 김다현은 그 중심에 반드시 언급될 이름이다. 육 위는 정다경. 트로트 무대에서 안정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오랜 시간 활동해온 정다경은 따뜻한 목소리와 절제된 감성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표적인 여성 트로트 가수다. 다수의 인기곡을 보유하고 있으며 크고 작은 무대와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해왔다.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세련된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폭넓은 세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정다경의 가장 큰 무기는 깊고 부드러운 음색이다. 감정을 풍부하게 담아내는 창법은 듣는 이로 하여금 노래 속 이야기에 빠져들게 하며 노래 한 곡이 끝난 후에도 여운을 남긴다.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는 테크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그녀가 왜 믿고 듣는 트로트 가수로 불리는지를 보여준다. 무대에서의 정다경은 우아하고 단정한 스타일로 관객의 눈을 사로잡는다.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패션 감각은 그녀의 음악성과 어우러져 전체적인 무대 완성도를 한층 높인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유지하며 관객과 눈을 맞추고 마음을 나누는 듯한 친밀감을 전달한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력과 노력을 통해 정다경은 트로트 장르의 다양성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인 중장년층뿐 아니라 음악성을 중시하는 젊은 층에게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대 간의 음악적 연결고리를 형성해가고 있다. 전문가들 또한 정다경의 탄탄한 발성, 안정된 무대 매너, 그리고 진정성 있는 음악적 태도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지 듣는 즐거움을 넘어 삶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트로트 본연의 가치와 감동을 그대로 담아낸다. 정다경은 단단하고 묵직한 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화려하지 않지만 깊이 있는 음악, 강하지 않지만 진하게 스며드는 감성으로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이다. 오 위는 전유진. 전유진은 트로트계에 등장한 이후 짧은 시간 안에 강한 인상을 남긴 젊은 여성 가수로 새로운 세대의 감성과 에너지를 전통적인 트로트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대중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을 통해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그녀는 차별화된 음색과 진솔한 무대 매너로 트로트 팬층의 눈도장을 찍었다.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맑고 투명한 음색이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소녀다운 순수함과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동시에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전달한다. 부드럽고 안정된 발성과 또래 가수들과는 다른 섬세한 표현력은 그녀의 노래의 깊이를 더하며 어린 나이를 잊게 만든다. 무대 위 전유진은 늘 생기발랄하고 활기차다. 화려하지 않지만 깔끔하고 귀여운 스타일, 청순한 외모와 특유의 해맑은 미소는 관객에게 친근함을 안기며 동시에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을 발산한다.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밝고 경쾌한 퍼포먼스는 장르의 분위기를 새롭게 전환시키는 신선한 바람으로 작용하고 있다. 전유진은 아직 신예에 속하지만 이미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트로트를 다시 듣게 만든 가수로 언급될 만큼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트로트 장르가 더 이상 특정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이기도 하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전유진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 꾸준한 연습과 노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존재감은 그녀가 일시적인 신예 스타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커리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역량을 지녔음을 증명한다. 전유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아직 완성형이 아니지만 바로 그 미완의 가능성과 순수한 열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를 품게 만든다. 앞으로 전유진이 펼쳐갈 음악 여정은 분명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색을 더하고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게 될 것이다. 사 위는 강혜연. 강혜연은 전통과 현대를 절묘하게 넘나들며 트로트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대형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이 드러내며 트로트 장르 내에서도 돋보이는 개성과 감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강혜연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녹여내어 보다 폭넓은 청중에게 다가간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하면서도 곡의 흐름에 따라 섬세한 감정을 유연하게 표현해내며 감성적 깊이를 자연스럽게 전한다. 또한 다양한 분위기의 트로트 곡을 소화할 수 있는 유연한 음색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주는 중요한 장점이다. 무대 위에서 강혜연은 세련된 한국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단아하고 우아한 외모, 정제된 스타일링, 그리고 절제된 제스처와 눈빛까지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 퍼포먼스다.
고풍스러운 정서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 강혜연만의 무대 연출력은 관객에게 고요하지만 깊은 여운을 남긴다. 그녀의 진가는 무대에서의 진심 어린 태도와 꾸준한 열정에서도 드러난다. 관객과의 교감에 진심을 담으며 노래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특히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믿고 듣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했다. 음악계 안팎에서는 강혜연을 두고 트로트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 인물이라 평가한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뿐 아니라 전통에 대한 존중과 현대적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보기 드문 가수로 트로트가 나아갈 미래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존재다. 앞으로도 강혜연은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며 시대적 감각을 더해나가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감성과 품격이 공존하는 공간이다. 조용하지만 강하게, 부드럽지만 선명하게 강혜연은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 삼 위는 김소연. 김소연은 묵직한 감성과 절제된 아름다움으로 트로트 무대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여성 가수다. 수많은 음악 프로그램과 콘서트를 통해 꾸준히 활동해온 그녀는 화려한 기교보다는 정직한 감정 전달로 깊은 울림을 주며 오랜 시간 동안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왔다. 현재 그녀는 안정적인 커리어와 탄탄한 팬덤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서 품격 있는 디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김소연의 보컬은 단순히 듣기 좋은 수준을 넘어선다. 그녀의 음색은 낮고 따뜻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을 정밀하게 담아내는 힘이 있다. 듣는 이 감정을 어루만지는 듯한 부드러운 창법과 감정선을 타고 흐르는 안정된 호흡은 한 곡 한 곡을 이야기처럼 풀어내는 그녀만의 강점이다. 때로는 짙은 서정으로, 때로는 절제된 슬픔으로 김소연의 노래는 오래도록 여운을 남긴다. 무대 위에서의 김소연은 과하지 않다. 그녀는 늘 담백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으로 무대에 오르며 꾸밈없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주로 단정하고 절제된 의상을 선택해 세련된 이미지와 함께 여성스러운 매력을 동시에 드러내며 그 모습은 무대의 분위기를 차분하고 고요하게 만들지만 그 안에 감춰진 깊은 감정은 관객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는다. 김소연은 뛰어난 노래 실력은 물론 음악에 대한 진중한 태도와 성실한 활동으로도 높이 평가받는다. 그녀는 트로트가 단순한 흥미 음악이 아니라 감성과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예술 장르임을 몸소 증명해왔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경쾌한 트로트보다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노선에 가까워 트로트의 스펙트럼을 확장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서 사랑받는 김소연은 가창력 있는 여성 트로트 보컬리스트의 표본으로 여겨진다.
그녀의 존재는 트로트가 한층 더 성숙하고 깊은 장르로 인식되도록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건네줄 것이다. 이 위는 장윤정. 장윤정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어젖힌 상징적인 인물이다. 이천사 년 발표한 히트곡 어머나는 당시 젊은 세대와는 거리가 멀었던 트로트를 단숨에 대중의 중심으로 끌어올리며 일대 트로트 열풍을 불러일으켰다. 이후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녀는 수많은 히트곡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대중화에 앞장서며 명실상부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를 얻었다. 장윤정의 가장 큰 강점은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을 만큼 친근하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탄탄한 가창력이다. 맑고 시원한 고음, 경쾌하면서도 절제된 감정 표현, 그리고 부드러운 음색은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데 최적화된 보컬 스타일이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흥겨움을 넘어 희로애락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전하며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무대 위 장윤정은 언제나 밝고 에너지 넘친다. 단아하면서도 발랄한 이미지, 세련된 패션 센스, 그리고 특유의 친근하고 편안한 미소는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히며 사랑받는 요소로 작용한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고전적인 트로트에서 느낄 수 있는 무게감 대신 생기와 활기를 담아내어 무대를 보다 젊고 역동적으로 만든다. 뿐만 아니라 장윤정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방송인으로서도 큰 활약을 펼쳤다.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 엠씨 및 패널로 활동하며 트로트의 문턱을 낮추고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는 데 기여해왔다. 그녀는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갖춘 드문 아티스트로 트로트를 하나의 문화 콘텐츠로 성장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다. 수많은 음악상과 공로상을 수상한 장윤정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가 세대 간의 벽을 넘고 감성과 흥이 공존하는 장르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끈 장본인으로서 그녀의 음악과 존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 속에 살아 숨쉴 것이다. 일 위는 송가인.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초대 진, 진에 오르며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인물이다. 단순한 예능 출연자가 아닌 트로트의 본질을 이해하고 체화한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등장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트로트 르네상스의 서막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이었다. 이후 발표한 수많은 히트곡과 전국 투어 콘서트, 방송 출연을 통해 그녀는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 감성을 모두 아우른다. 힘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창법, 감정선을 정교하게 끌어올리는 표현력은 그녀의 노래 한마디만으로도 듣는 이의 가슴을 적신다. 그녀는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노래하는 이야기꾼으로서 노랫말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데 탁월한 재능을 보인다. 무대 위에서 송가인은 품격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발산한다. 그녀의 무대 의상은 한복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부터 화려한 전통 문양까지 한국적인 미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스타일로 눈길을 끈다. 외모는 단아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이 묻어나며 부드러운 미소와 깊은 눈빛은 관객과의 정서적 교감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송가인의 가장 큰 공로 중 하나는 트로트를 다시 젊은 세대의 음악으로 이끈 데 있다. 이전까지 특정 세대의 전유물처럼 여겨졌던 트로트를 그녀는 대중성과 감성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탈바꿈시켰다. 수많은 음악 시상식에서 수상한 것은 물론이고 광고, 예능 공연 등 전방위에서 활약하며 대중문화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전통문화와 민요에 대한 이해가 깊어 트로트를 단순한 유행 장르가 아닌 한국의 정서와 뿌리를 담은 예술로 끌어올리는 데 앞장서고 있다. 팬층도 남녀노소를 막론해 광범위하며 그녀의 콘서트는 항상 매진 사례를 기록할 정도로 압도적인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다. 송가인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이다. 그녀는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인의 감성과 정서를 노래하는 시대의 목소리다. 송가인의 노래는 전통을 품고 현재를 관통하며 미래에도 길이 남을 트로트의 정수로 기억될 것이다.